육백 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에프엑스는 일 대일 대응이고요. X에서 X로네요. X에서 X로네요. 자, 그리고 에프 일이랑 에프 사 더한 게 칠이래요. 그래서 X에서 X로니까 제가 그림을 그렸어요. X에서 X로. 그러면 칠이 만들 수 있는 거는 삼과 사뿐이 없어요. 그래서 에프 일이 삼이 되는 경우랑 에프 사가 사가 되는 경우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삼, 사 또 엇갈리는 거 사, 삼 이렇게 돼 있어요. 에프 일이 삼이 되는 경우랑 에프 사가 사가 되는 경우는요, 나 위반이에요. 왜냐면 에프 사가 사가 안 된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요 일 번은 해당 사항이 없고요. 에프 일이 사가 되고 에프 사가 삼이 되는 경우요. 그 이 번을 새로 그렸어요. 됐죠? 새로 그렸고, 그러다 보니까 에프 일이 사가 되고 에프 사가 삼이 되죠. 그리고 이제 일 대일 대응이라 그랬잖아요. 일 대일 대응. 그래서 이는요, 지금 에프 일이랑 에프 사는 화살을 쏜 거고요. 이랑 삼이 안 쏜 거예요. 이가 이를 쏠 수가 없어요. 그럼 이는요, 일로 갈 수밖에 없어요. 요거는요. 나중에 찾아낸 거죠. 그리고 삼은 일이 일 대일 대응이니까 이로 갈 수밖에 없어요. 됐죠? 이런 시츄에이션이래요. 됐죠? 그 다음에 뭐야? 에프 일은 뭐야? 사다. 마지막 최종 계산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니은 이가 되고요. 에프 일은 사고 에프 일의 F 인버스의 마이너스 일은 인버스의 마이너스 이죠. 그래서 거꾸로 가야 돼요. 그래서 이가 돼서 답이 육이 돼서 삼 번이 된다고 합니다. 아시겠죠? 아주 좋은 문제입니다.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.